힐사이드 봅시다. 힐사이드. 하지 마세요! <laughs> 그래도 고맙다. 법규하느라고 좀 덜 쌌어. <laughs> 고마워요, 법규맨. 법규 안 했으면 나 죽었다, 이거. 야, 지게차 열쇠 나왔다. 나이스. 이것도 필요함. Household? 생활용품 뭐 이런거? 문제는 나온 적이 <laughs> 잘 안 나와. 생각보다 세정제 잘 안 나오지 않아요? 막상 찾으면 더 안 나오긴 함. 오케이, 길게 한번 봐주고 여기로 가서 공구 박스 안 나왔고. 뭐야! <laughs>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나 진짜 개. 아, 야씨. 야씨, 이거 어떻게 안 놀라? 아니, 어쩐지 문이 안 열리더라고. 와, 나 진짜. 맞았나? 많이 때리긴 했다. 어디 갔어? 갔나? 아, 저기 있다. 오, 나이트 잡았고. 와, 미친 인간들. 어, 뭐야. 아, 야, scav가 왜 오냐? 빅파이프. 버드아이. 온다. 아, scav가 왜 오냐? 다른 애 죽었나? 빠져. 오! 와, 방금 큰일 날 뻔했어, 진짜. 좋았어, 좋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총알도 괜찮아요. 버드아이만 침착하게. 이렇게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올 거 아니야. 안 오나? <laughs> 왔으면 좋겠는데.
보더에가 가장 변수라. <laughs> 와, 진짜, 와, 진짜 역대급으로 놀랐네. 타르코프 하면서 이렇게 놀란 적 처음이야. <laughs> 많이 놀랐지만, 와, 진짜 역대급으로 놀라, 진짜. 아, 버드아이 소리가 안 나거든요? 어디 가서 죽었나? 아, 잠깐만. 다행히 술탄은 꽤 있어서 확인 계속 합시다. 잡고 터는 게 맘 편한데 얘가 보여야 잡지. 그라나도 Scav. 깜짝이야. 어딨어? 안돼, 이러지마. 아, 몰라. 니네 친구 먹는다. 이 정도면 봤는데, 근데 꼭 이러다가 딱 이 타이밍에 오는데? 나이트 근처 가서 맛을 살짝 간 봐. 살짝 간. 괜찮은데? 가져간다! 오, 깜짝이야. Keycard임. 오케이. 버드아이. 아, 버드아이래. 빅파이프. 잭팟. <laughs> 키는 뭐야? 아, 뭐야, 이런 거 왜 줘요? <laughs> 아, 탄도 괜찮은데. 잠깐만, 이거 정리 어디서 하고 와야겠는데? 이걸 보자. 해보고 대가리 뺄게요, 그냥. 대가리 빼고. 오케이, 오케이. 챙겨갈 수 있겠다. 오케이, 일단 다 챙기고 2층이나 뭐 가서 어디 숨어서 정리 한번 하자. 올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어디서 죽었나봐. 어디서 죽었나? 별장 같은 데서 죽었거나 아니면 도로변에서 죽은 거 같은데? 오케이, 오케이. 갑시다. 정리합시다. 여기도 총알 같은 거 나오니까 총알 쓱 보고. 클래세 루게.
그리즐리를 버릴 때가 되긴 했는데 사실. M80. 케크. 한 칸 정도는 뭐 나오겠지. 뭐야? 홍차. 뮤를 먹었는데 되게 미끄러진다. 없어요? 한 칸만. 아, 이거 말고. 한 칸이 아니래? 뭐 어디 갔어? 뭐야, 있지 않았어? 잠깐만, 이거. 뭐 어디 갔음? 무선 라디오 하나 더 있지 않았음? 응? <laughs> 어디서 버렸어? 아니, 내 템 어디 감? 그리즐리 버리면서 버렸나? 어? 아니, 내 템. 그건 버릴 이유가 없다고? 아닌가? 내가 넣어놨나? 아닌데? 있었는데 하나? 하나 더 있었잖아. 내 착각이 아니잖아 지금. 어디 갔어? <laughs> 아니, 버린 적이 없는데 내가? 아니 씨, 뭐임? 아, 나가 나가. 아이씨. <laughs> 아니, 아, 뭐임? 아니, 뭐임? 언제 버림?